은혜로운 온라인 예배를 위한 꿀팁. 하나, 우리 집 예배 시간과 장소를 정해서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이세요. 둘, 잠옷은 안 돼요. 눈곱 낀 얼굴, 부스스한 머리도 안 돼요. 교회 갈 때처럼 몸과 마음을 단정히 하나님 만날 준비를 해요. 셋, 준비물은 성경책, 찬송가, 하나님과 함께 교제, 헌금상자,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마음이에요. 넷, 예배 시작 시간 오 분 전부터 가족이 모두 모여 기도로 준비해요. 자, 이제 우리 가족 모두 예배드릴 준비가 다 됐나요? 그럼 다 같이 열을 세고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카운트다운!
소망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사월 말씀송을 시작으로 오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내 안에 부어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친구들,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부활의 소망을 주시고 성령을 기다리는 오순절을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친구들과 함께 만나 즐거운 인사는 나눌 수 없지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활의 기쁨으로 성령 강림주일을 기다리듯이 코로나십구가 빨리 끝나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부활의 소망을 품었던 친구들 모두 건강하게 지낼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도 잘하고 예배도 잘 드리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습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아무런 잘못이 없었는데도 감옥에 갇히게 된 바울과 실라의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빌립보 도시에 있었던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러 가는 길에 자신들을 귀찮게 하던 한 여인으로부터 귀신을 내쫓아줬어요. 그런데 이 귀신 때문에 이득을 받던 이 여인의 주인들은 화가 났어요. 그래서 바울과 실라를 누명을 씌우고 붙잡아다가 때리고 감옥에 가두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혹시 아무런 잘못이 없었는데 누명을 쓴 적이 있나요? 아무 잘못도 없는데 갑자기 누가 때리면 어떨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런 잘못도 없는데 갑자기 감옥에 갇히게 되면 어떨 것 같나요? 잘못해서 맞아도 기분이 나쁜데 아무런 잘못도 없는데도 맞으면 얼마나 더 기분 나쁠까요? 그리고 잘못해서 감옥에 가도 힘든데 아무런 잘못도 없는데도 감옥에 갇히게 되면 더 억울할 거예요. 감옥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잖아요. 만나고 싶은 친구들도 못 만나고, 놀고 싶을 때 못 놀고, 먹고 싶은 음식도 못 먹게 돼요. 어떤 자유도 없어요. 그럼 이런 감옥에 갇히게 되면 어떤 표정을 짓게 될까요?
저 같으면 이런 표정을 짓고 있으면 어떤 좋은 것도 제 입에서 나오기가 힘들 거예요. 정말 짜증을 내고 불평불만만 계속 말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억울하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찬양을 올렸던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바울과 실라였어요. 하나님의 복음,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다면 하나님께서 바울과 실라에게 축복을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바울과 실라가 전도할 때 사람들의 마음문이 활짝 열려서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크게 지어서 찬양과 예배를 함께 기쁘게 하고 교회 식당에서 밥도 같이 맛있게 먹고 즐겁게 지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예수님을 전했던 이 바울과 실라에게는 억울한 상황 속에 처하게 됐어요. 하나님한테 짜증낼 만한데도 바울과 실라는 오히려 하나님께 찬송을 올렸어요. 어떻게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 갇혀 있었던 그 상황 속에서도 찬양을 할 수 있었을까요? 바울과 실라도 우리와 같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친하고 자신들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행복했을 거예요. 그리고 자신들을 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엄청 힘들어했을 거예요. 그런데도 바울과 실라가 감옥 안에서도 찬송을 불렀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이 어려운 상황도 온전히 받아들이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언젠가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찬양을 부를 수 있었던 거예요. 즉, 감옥 안에서도 찬송을 부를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 안에 소망을 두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찬송을 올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바로 큰 지진이 일어나고 감옥문이 활짝 열리고 쇠사슬이 풀리는 일이 일어났어요. 하지만 바울과 실라는 도망치지 않고 감옥에 남았어요. 감옥을, 감, 감옥을 감독하고 있었던 간수는 죄수들이 도망친 줄 알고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했어요. 바로 그때 바울과 실라가 그 간수를 뜯어 말렸어요. 도망치지 않았던 바울과 실라, 감옥 안에서 오히려 찬양을 불렀던 이 죄수들, 뭔가 달라 보였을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자신을 살려주었기 때문에 이 죄수들에게 뭔가 특별한 것이 있었다는 것, 그것을 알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 간수는 바울과 실라에게 이렇게 물었어요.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나요? 하나님 안에 소망이 있던 바울과 실라는 이렇게 답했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당신과 온 가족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자 이 간수는 바로 예수님을 믿었어요. 놀랍지 않나요? 예수님이라는 소망 때문에 바울과 실라는 찬송을 부를 수 있었어요. 아무리 힘들고 어렵지만 결국에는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그 믿음 때문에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었어요. 바울과 실라는 예수님 안에 소망을 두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소망을 나누고 싶어서 찬양도 부르고 간수에게도 그 소망을 나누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바울과 실라처럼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소망을 끝까지 붙잡고 하나님을 항상 찬양하는 친구들이 되세요. 그리고 그 소망을 나누는 친구들이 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이라는 소망을 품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울과 실라처럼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예수님을 꼭 붙잡고 소망의 찬송을 부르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해요 주님, 모든 것 주심을 내 삶의 풍성함과 나의 마음의 만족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려요. 기쁨에 감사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미키초이예요.
나는 오늘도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이번 주 광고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광고는 오! 가장 기다리는 시간이네요. 미션 당첨자 발표 시간!
지난주 미션은 부활의 기쁨을 나눔.
소나기 삼행시였어요. 많은 친구들이 영상을 보내줬어요.
삼행시 영상을 보내준 친구들을 공개합니다.
우와, 정말 많은 친구들이 참여해줬네요. 우리 친구들 정말 대단해요. 박수!
다들 너무 잘해서 선정하기 어려웠다고. 미키초이, 이번 주 미션 당첨자는 누구죠?
네, 이번 주 미션 당첨자는 귀여운 동생과 함께 멋진 삼행시를 지은 바로바로 이경우, 이윤호 친구입니다. 이윤호 친구의 영상을 함께 보겠습니다.
소망교회 친구들이 모두 함께 기도하고 나눔을 통해 어려운 이웃을 돕는다면 기쁘게 교회 갈 수 있는 날이 곧 올 거예요. 화이팅! 화이팅!
와우! 축하해요, 윤호 친구! 윤호 친구에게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그리고요, 우리 소망교회에서 진행하고 있는 착한 소나기 운동도 기억하고 있죠?
특별히 소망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소망 선물 상자를 신청할 수 있어요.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에 참여하기로 해요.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호날두, 뭐 갑자기 노래를 불러.
미키초이, 오늘 설교 못 들었어요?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했잖아요. 찬양하면 힘이 불끈불끈 생긴다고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도 우리에게 힘 주시는 하나님을 함께 찬양해 볼까요?
내게 힘이 되는 찬양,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찬양을 불러보세요. 율동을 같이 해도 좋아요.
찬양하는 영상을 찍어서 담임 선생님이나 카카오톡 친구로 보내주세요.
Yes, dance, dance, dance.
오늘 광고는 여러분 여기까지예요. 우리 친구들 얼른 보고 싶어요.
I miss you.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꼭 만나요. 그럼 안녕!
안녕.